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평을 보다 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경기도 양평군 양평읍에 있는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이, 대지 면적이 백오십 평, 도로지분 이십오 평, 총 백칠십오 평이고요. 건축 면적 마흔세 평, 목조로 지어진 주택입니다. 준공난 지 이 년도 안 된 따끈따끈한 신축급 주택이고요. 토지 모양은 네모 반듯한 정사각형 모양의 토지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주택은 세 가구만 살고 있는 아주 자그마한 단지처럼 위치해 있고요. 이 세 채 중에 마지막에 위치한 주택이라 비교적 독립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파쇄석이 깔린 부분이 이제 주차장 부지로 사용했던 것 같고요. 잔디가 깔린 부분이 관리가 안 돼 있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부담스럽지 않게 관리할 수 있는 잔디 공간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별다르게 텃밭 공간은 만들어 놓진 않았지만 잔디 공간을 일부 개간하시면 텃밭 부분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동네가 굉장히 조용합니다. 굉장히 조용하고 정남향으로 지어진 주택이라 매우 양지바른 건 두말 나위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요 남향으로 뻥 뚫린 전망을 지금 확인해 보실 수 있을 텐데요. 그냥 뻥 뚫린 전망만 있는 게 아니라 남동향으로 추읍산의 멋들어진 산자락까지 막힘없이 바라볼 수 있다는 게 본 주택의 장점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장점이 굉장히 많은 주택이에요. 굉장히 많은 주택인데 무엇보다 연세 많으신 분들 차량 운전하기 힘드시잖아요. 전철역 원덕역을 아주 천천히 걸으셔도 십사 분 정도면 전철역을 왕래하실 수가 있고요. 경사가 없기 때문에 무릎이 불편하신 분들도 걸어다니기 아주 양호한 입지에 있는 주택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전망이 정말 좋습니다. 더 맑은 날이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들 정도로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주택 또한 목조주택이지만 외장을 와이드 벽돌로 마감을 해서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자아내는 주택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택 내부는 아주 깔끔한 전실 공간의 모습인데요. 우측으로 세 칸짜리 신발장이 보이고요. 삼 연동 중문을 설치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안방 공간이 나타나는데요. 안방으로도 큰 창을 설치해 놓으셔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채광은 정말 잘 될 것 같습니다.
우물천장에 조명도 예쁜 걸 달아 놓으셨고요. 간접 조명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대가 하나 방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안방에 설치된 붙박이장입니다. 붙박이장에도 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서쪽으로 큰 갤러리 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에 전신 거울이 있고요. 자, 이제 안방을 지나 타일로 마감된 바닥이 보이고요. 왼쪽으로 수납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어, 씨씨티비, 그리고 계단실을 이용한 아담한 창고 공간입니다. 자, 바로 옆으로는 일 층의 화장실, 메인 화장실 모습입니다. 화장실은 그리 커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깔끔하게 디자인된 화장실의 모습이고요. 야, 거실입니다. 이 주방이고요. 거실과 주방이 통구조라 그런지 거실 굉장히 넓습니다. 전체적인 화이트 톤으로 좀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시각적으로 좀 더 넓어 보이는 것 같고, 아, 이 조명 보십시오. 우물천장하고 간접 조명까지 정말 예쁘게 잘 지어 놓으신 것 같아요. 남쪽과 동쪽으로 큰 창을 만들어 놓으셔서 아, 여름엔 좀 덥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채광이 굉장히 잘 되는 모습이고요. 이 동쪽 창을 왜 뚫어 놓으셨나 했더니 아까 외부에서 보셨던 저 추읍산 산자락이 정말 멋있습니다. 정말 멋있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보다 실제로 와서 보시면 아마 더 감명받을 정도로 예쁜 전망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역자 주방의 모습이고요. 이 정도면 주방 공간 충분하실 것 같아요. 여기 냉장고 놓는 공간 확보가 돼 있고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에 선반이 설치가 돼 있고요. 세탁기까지 설치할 수 있는 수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음, 세입자가 이제 살고 퇴거를 하셨어요. 그래서 조금 청소, 입주 청소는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이 층으로 올라가 볼 건데요. 이 세입자가 이거 나가실 때 전세 보증금이 사억 삼천이었어요. 전세 보증금이랑 매매가랑 별 차이가 없습니다. 정말 좋은 가격에 좋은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조명. 저는 사진으로 볼 때 이게 햇빛에 비친 건 줄 알았는데 조명이더라고요. 이 층으로 올라와 보면 넓은 복도 공간이 나타나고요. 방부터 한번 둘러볼게요.
이 층 방의 모습입니다. 방이 그렇게 작진 않아요. 남향으로 큰 창과 갤러리 창이 나와 있고요. 물론 시스템 에어컨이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는 꽤 괜찮은 자재를 쓰셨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이 층에 작은 창고 공간입니다. 이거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이 층에 화장실. 화장실 공간도 아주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화장실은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에 작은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까지, 남향으로 큰 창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모든 거실과 주방 방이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음, 되게 밝아요. 집 자체가 굉장히 밝은 느낌이고 좋은 기분이 드는 주택인 것 같습니다. 야, 이, 이 공간 이 층 테라스 부분인데요. 야, 이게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막히지 않을까 하는 이 시야 확보 때문에 강화유리로 마감을 해 놓으셔서 개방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안전과 개방감을 동시에 잡은 베란다의 모습입니다. 아, 여기 전등 이렇게 켜놨는데요. 밤에 여기서 테이블 펴놓고 차 한잔 마시면, 또 맥주 한잔 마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 전망 바라보면서 전원생활 한, 한다는 게, 음, 모든 분들의 로망이 아닐까 하는 생각까지 드네요. 아, 여기다가 또 빨래 말리면 굉장히 잘 마를 것 같아요. 뭐 건조기도 좋지만 전체적으로 돈을 많이 들여서 지은 주택이라는 걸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내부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주택의 내외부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부연 설명드리자면 금일부로 가격이 일억 이천이나 인하됐습니다. 거의 원가 수준으로 매매하는 주택이고요. 가격도 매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주택을 구입하는 데 있어서. 하지만 부가적으로 고려해야 될 것이 주택의 전망, 주변의 혐오시설, 그리고 시내 이용 수준, 서울과의 거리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모든 부수 조건들을 거의 다 갖춘 주택입니다. 정말 추천드리는 주택이고요. 영상에서 확인하셨다시피 어디 하나 흠 잡을 데 없는 주택이었습니다.
전원생활 생각하시는 분들, 특히 뭐 연령과 무슨 관계가 있겠냐마는 연세 드신 분들이라면 혹은 어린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꼭 이 주택 와서 답사해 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양평을 보다 티비였습니다.